서울 영등포경찰서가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을 체포했습니다. 이 전 위원장은 공직선거법 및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로 전격 체포되었으며 이날 오후 경찰이 수갑을 차고 압송되는 모습이 언론에 포착되었습니다. 경찰의 체포는 이 전 위원장이 삼 회 이상 출석 요구를 거부한 데 따른 것입니다. 서울 강남구 대치동 자택 인근에서 체포된 이번 사건은 정치권의 큰 주목을 받았으며 이는 선거법과 공무원 정치 중립의 문제가 결합된 복잡한 상황으로 이해됩니다. 체포된 이 전 위원장은 지난해 팔월 유튜브 채널에서 정치 발언을 하였고 이는 사전 선거운동 및 정치 중립 위반으로 간주되었습니다. 당시 그는 민주당과 좌파를 비난하며 보수 진영의 필요성을 강조한 발언을 했습니다. 이번 체포 사건은 정치적 중립 의무를 강조하는 가운데 선거법 위반의 심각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이 전 위원장의 발언은 정치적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향후 정치 공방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감사원은 이미 이 전 위원장에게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으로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. 더불어민주당과 시민단체의 고발이 이어지며 이번 사건은 그에게 더욱 불리한 국면을 초래할 것으로 보입니다.